네, 오늘은 영상에 노출되는 것을 꺼려 하시는 분들을 생각을 해서 3인칭 거치 카메라는 사용을 하지 않고요. 1인칭 액션캠만 사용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단조로워도 조금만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사용할 장비는요, 오슬로 간지에디션 제품이고요. 그리고 릴은 크레만 F7, 채비는 이카리오 캐롤라이나 리그의 키우라 야광봉돌 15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 봉돌을 먼저 사용해보고 텅스텐 봉돌과의 감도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봉돌의 감도가 이제 손에 익었으니까요. 텅스텐 봉돌로 교체를 해서 감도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이제 여유 있게 준비해 온 건 아니라서 지금 텅스텐 봉돌 하나하나가 저한테 굉장히 소중한 상태입니다. 일반 봉돌을 15호에서 16호를 사용을 했으니까요. 텅스텐 봉돌은 12호, 12호를 사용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유동형 가지채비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텅스텐 봉돌로 바닥 감도를 느껴보기도 할 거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살짝 들어서 가지채비로 운영하면서 감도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도 좋네. 확실히 텅스텐 쓰니까. 아이고.
네, 일단 장점부터 말씀드리면요. 텅스텐 봉돌이 일반 봉돌에 비해서 비중이 높다 보니까 조류의 영향을 덜 타게 되고 침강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포인트 바닥에 제 채비가 먼저 도착할 확률이 높았습니다. 바닥에 먼저 도착하기 때문에 입질을 받을 확률도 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동채비를 사용했기 때문에 봉돌을 바닥에 붙이기도 하고 바닥에서 살짝 올려서 운영하기도 했는데요. 확실히 바닥에 붙였을 때 감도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단점으로는 텅스텐 봉돌이 가격이 있다 보니까 밑걸려서 혹시 터지진 않을까 마음을 졸이면서 <laughs> 낚시를 진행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30m, 40m 깊은 수심을 이제 내려가는 속도도 빠르긴 하지만 바닥이 뻘지형일 경우에는 일반 봉돌과의 감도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 라고 생각합니다.